팔월 이십삼일 토요 서울경마 민병철의 경주별 입상 유력마의 새벽 조교 정밀 분석입니다. 이번 주 토요 경마에서도 고배당 적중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요즘 무더운 날씨에 새벽 훈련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리하여 민병철이가 팔월 이십삼일 토요 서울 경마의 매 경주별 새벽 조교 우수마를 정밀 분석하여서 여러분들께 숨김없이 모두 공개해드립니다. 참고하시어 이번 주 토요 서울 경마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합니다. 토요 서울 경마에서도 최고의 성적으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서울 일경주의 은빛 유혹입니다. 조상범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이번에 데뷔전을 치르는 기본기 우수한 신마입니다. 상위 등급 재검마와 함께 뛴 지난 칠월 삼일 주행심사 시에 매끄러운 발주 이탈 이후에 인코스에서 선행으로 레이스를 이끌어갔고 직선에서 내측으로 기대는 악벽을 제어하며 막판까지 근성이 겸비된 탁월한 탄력을 선보이며 그야말로 여유있게 능검을 통과하였습니다. 마체는 얇지만 강단 좋은 이 세 암말로 평가되며 이번에 데뷔전을 이 세 암말 루키 경주 최단거리 천 미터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졌고 출발 이후 발군의 순간 스피드를 겸비한 만큼 이번에 인코스를 배정받으면 강공 선행작전이 유력시되며 새벽 조교시 부드러운 목쓰임을 겸비한 유연한 주행 자세를 바탕으로 육 등급 레이스 참과 병합할 때 외측에서 한 발 앞서 나가며 능검시보다 더욱 힘들어찬 탄력을 선보인 만큼 절정의 훈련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 데뷔전부터 입상 기대치 높은 마필입니다. 서울 이경주의 용비스톰입니다. 김태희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직전 데뷔전을 최단거리 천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이곽 게이트를 배정받았고 출발 시 착지 불량으로 인해서 주춤거리며 초반 전개가 원활하지 못한 가운데 후미에서 일관하며 전개를 펼쳤고 직선에서 외측으로 빼내서 채찍 독려 추진 시 막판 탄력적인 끝걸음을 선보이며 오착하였습니다. 당시 초반 전개를 제대로 풀어내지 못한 것이 패인이며 직선에서 라스트 탄력은 충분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에 직전 대비 거리 늘려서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늘어난 거리가 더욱 유리할 것으로 판단되며 훈련 시 육 등급 K사이먼과 병합 시 외측에서 앞서 나가며 한결 직진성이 강화된 면모를 보이며 여유있는 주법을 선보인 만큼 편성 호기를 맞이하여서 데뷔 후 첫 입상 기대치가 매우 높은 마필입니다. 서울 삼경주의 더 엑셀런트입니다. 조제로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지난 오월에 데뷔 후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입상 실패 졸전이었지만 전개의 다변화를 꾀하며 하루가 다르게 걸음이 늘고 있는 마필입니다.
오월의 데뷔전에서는 최단거리 출전하여서 초반에 다소 서둘러서 막판 걸음 무뎌져 오착하였고 직전에는 천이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가운데 후미로 처졌고 코너까지 후미에서 일관하면서 오히려 힘안배가 잘 된 듯하고 직선에서 진로가 열리자 질풍같이 몰아치며 출전마들 중에서 가장 탁월한 종반 탄력을 보이며 사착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삼백 미터 첫 도전에 나서는 가운데 다수의 선행형 마필들이 출전하여서 하이페이스가 예견되지만 선두권이 경합으로 몰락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구도 속에서 오히려 더 엑셀런트는 경합 피해서 힘안배 잘된 레이스 운영이 가능하겠고 새벽 조교시 양털 코굴레 승인 장구를 착용하고 훈련하며 주행 중 고개가 낮게 깔리는 효과를 극대화하였고 육 등급 캐치레이스와 병합 시 외측에서 별다른 추진 없이도 여유 있는 순간 탄력으로 한 발 앞서는 걸음 보이며 쾌조의 컨디션을 바탕으로 이번에 데뷔 후 첫승 기대치 높은 입상 유력마입니다. 서울 사경주의 수양미인입니다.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이미 천사백 미터 레이스까지 선행 일 순 입상 전력이 있지만 직전에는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고도 사착하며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당시 천사백 미터 출전에 외측의 안양쓰나미의 선두 자리를 양보했고 모래를 맞으니까 선행마 외측으로 빼내서 전개를 펼쳤고 페이스 안배가 전혀 안되는 당황스런 레이스 운영으로 인해서 막판 직선에서 현저히 걸음 무뎌지며 사착하였습니다. 연승 일 점 일 배로 팔리고 사착이라니 당시 수양미인을 믿고 베팅했던 팬들의 엄청난 공분을 사고도 남을 행위였습니다. 근데 조선경마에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은 비일비재하니까요. 여하튼 이번에 거리 내려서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발빠른 선행마가 즐비한 구도 속에서 문세영 기수가 직전 훈련하며 실전에서도 재기승할 것이며 이번에는 무조건 목숨 걸고 선행으로 이빠이 레이스를 풀어낼 것이고 새벽 조교시 안정화된 자세와 빠릿함이 돋보이며 상위 등급 삼 등급 마필인 시크릿삭스와 병합시 내측에서 처지지 않고 대등한 탄력을 보이며 한결 업그레이드된 절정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직전의 인기 대비 졸전의 아쉬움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서울 오경주의 명파워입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작년 시월에 데뷔 후 계속해서 졸전을 면치 못했고 올해 일월에 거세를 단행하였습니다. 거세 이후 뚜렷하게 경주에 집중하는 효과를 보이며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모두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특히나 직전에 육 등급 굿바이 레이스에서는 당시 천삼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이선 외곽에서 적극적으로 전개를 펼쳤고 직선 구간 들어서서는 기승기수인 빅투아르 기수가 시종일관 채찍을 과다하게 사용하며 이빠이 걸음을 뽑아냈고 결국 고대하던 첫승 달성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번에 거리 늘려서 천칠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새벽 훈련 시 상위 등급인 사 등급 오섬킹과 병합할 때 내측에서 뒤처지지 않고 잘 따라붙으며 뚜렷하게 걸음 늘린 면모를 보였고, 이번에 오 등급 승급전에 약체급 편성의 호기를 맞이하여서 적정거리 출전에 한수위의 전력을 유감없이 발휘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서울 육경주의 추풍령입니다. 김성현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뚜렷하게 결정력이 향상된 면모로 연승가도를 이어가다가 직전에 인기 일 위로 팔리고도 최악의 졸전을 펼쳤습니다. 직전 경주는 어느 정도 예견된 졸전이었습니다. 당시 천사백 미터 출전에 늦발 이후 초반 전개에서 처졌고 직선 내측에서 최선 역주를 펼쳤지만 오착에 머물었습니다. 이보다는 당시 부담 중량이 오십칠 점 오로서 과부중이 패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번에 수습 기수인 김성현 기수로 안장을 교체하였고 당연히 부중 감량 혜택을 부여받고 출전합니다. 훈련 시 안정된 주행 자세로 고개도 낮게 깔리며 스포시 길게 뽑아주는 파워풀한 탄력이 잘 나오는 면모를 보였고 이번에 적정거리로 평가되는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종반 추입 한발 월등한 결정력을 바탕으로 유리한 경주 여건을 바탕으로 직전의 졸전을 일거에 만회할 입상 유력마입니다. 서울 팔경주의 탄성이 반석입니다. 임다빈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오백이십 킬로그램을 넘나드는 거구의 체격 조건을 보유한 스태미너 우수한 마필입니다. 데뷔 후 단거리 레이스에서도 압도적인 종반 추입으로 연투를 이어나갔고 한동안 늦추입으로 착순권 아쉬움을 남겼지만 직전에 천팔백 미터 장거리 에이스에서 보란듯이 우승을 차지하며 도입 시 기대치만큼 장거리 레이스에서 포텐이 터진 마필입니다. 이번에 삼 등급 승급전에 다시금 천팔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며 새벽 조교시 삼 등급 문학보이와 병합할 때 외측에서 파워풀한 주법으로 추진 없이 잡아주고도 마필 스스로 뛰려는 의지를 보이며 한발 앞선 탄력으로 쾌조의 컨디션을 보인 만큼 이번에 삼 등급 승급전 무대에서도 적정거리 출전해 자력으로 입상 한자리 유력시되는 마필입니다. 서울 십경주의 슈프림삭스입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지난 삼월에 데뷔전에서의 졸전을 뒤로하고 최근 단계적으로 거리 늘려서 천칠백 미터 레이스까지 사연속 입상에 성공하며 폭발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두 레이스 흐름에 구애받지 않고 언제나 앞선에서 전개를 자유롭게 풀어내는 장점을 보유한 마필이며 직전에는 천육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여서 이선에서 적극적으로 응수하였고 막판까지 근성 있는 탄력으로 이 착 입상에 성공하였습니다. 새벽 조교시 삼 등급 울트라선더과 병합할 때 뒤도 잘 들어가며 외측에서 꾹 잡고도 월등한 탄력을 선보이며 한결 업그레이드된 훈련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번에 이 등급 승급전에 거리 내려서 천사백 미터 레이스에 출전하는 가운데 감량 혜택도 톡톡히 누릴 수 있겠고 전구간 선두권에서 페이스 안배 잘 해나가며 유리한 전개의 이점을 극대화할 입상 유력마입니다.